철학을 공부해야 하는 진짜 이유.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철학이 도대체 인생에 무슨 도움이 되느냐고. 철학은 영어로 philosophy라고 부른다. 필로는 사랑한다는 뜻이고 소피아는 지혜라는 뜻이다. 즉 철학이란 지혜를 사랑하는 태도다. 한자로는 밝을 철, 배울 학을 쓴다. 사고가 밝아지는 학문이라는 뜻이다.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시련을 만나고 아무리 이해하려 해도 이해되지 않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철학이라는 지혜다. 철학을 배우면 타인을 탓하기보다 나를 이해하게 되고 세상을 원망하기보다 분명하게 바라보는 눈이 생긴다. 인간은 누구나 자기 인생을 살고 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은 모른 채 살아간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감정에 반응하고 질투하고 복수할 이유를 찾고 행복을 바깥에서 구한다. 반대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유를 찾고 배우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자신을 돌아본다. 그리고 행복을 자기 안에서 발견한다. 철학이 자기만의 기준이 되어주기 때문이다. 열심히 사는 사람은 많다. 하지만 깊게 사는 사람은 드물다. 철학은 우리를 더 바쁘게 만들지 않는다. 대신 더 깊게 살게 만든다. 지혜 없이 살아가기엔 인생은 너무 거칠다. 그래서 철학은 내 정신과 영혼을 지키는 삶의 방패이자 등불이다.